오늘 같은 구름은 여기 오고 처음 보는데, 예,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아주 그림과 조화를 이루는, 예, 그게 액자 틀을 그대로 잡기만 잡아도 그림처럼, 예, 프레임이 되고 있습니다. 예. 노출을 다양하게 하세요. 샷도 다양하게 하고, 예, 주위 공간을 많이 넣고 찍어서 자르는 거는 괜찮습니다. 근데 붙여 넣을 수는 없죠. 예. 구름 마찬가지죠. 아주 좋습니다.